안녕하세요. 지세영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새만금 기사를 좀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예전에는 새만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즘 통계를 의하면 기업들도 그렇고 개인들도 그렇고 어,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많이 새만금을 인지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새만금에 나는 새로 난 뉴스, 그리고 지금 이게 어떻게 이제 경제적으로 반영이 될 것인지 그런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중국에서 지금 어제 방문을 했죠. 엠에스씨라는 기업에서 방문을 했는데 그 기업이 어떤 회사인지, 그리고 제가 화면을 통해서 그 회사에서 한 그 다른 건설 일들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어, 뉴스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사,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실게요.
네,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중국 엠에스씨라는 회사에서 새만금 투자 논의차 지금 국내에 방문 중입니다. 이 회사는 어떤 회사냐 하면 어, 두바이에 있죠. 부르즈칼리파라는 팔백 미터 이상 되는 높이의 타워와 광저우, 광저우TV타워, 태국공항, 싱가포르 박물관, 광저우 웨스트타워 등을 구조 연구와 설계를 같이 음, 잘 참여한 그런 업체입니다. 뭐 중국에서는 큰 업체죠. 우리 회사, 우리나라에서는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중국에서, 중국에서는 엄청나게 큰 기업입니다. 그런 회사가 지금 이십칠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지금 새만금 개발청과 부안군청을 방문해서 현장을 돌아볼 계획인데, 이 이유가 무엇이냐 봤더니 새만금을 비롯한 부안군 지역 부동산 개발과 시공 입지 타당성 조사를 위해서 새만금 현, 현장 일원을 유, 아, 현장 일원과 유관기관을 찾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직접적으로 부안군의 부동산 개발, 시공 입지 타당성 조사를 위해 방문을 했다고 합니다. 이미 중국에서 그럼 이제 눈독 들이기 시작을 한 거고, 중국에서 이제 발을 들이기 시작하면 제주처럼 언제 걷잡을 수 없는 가격이 될지 아무도 모를 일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 회사가 했던 부르즈칼리파라는 건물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 팔백 미터 이상 되는, 어, 정말 너무 멋있죠. 불꽃놀이로 되게 유명한 그 빌딩이에요. 자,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새만금 지금 스마트 수변도시 그 주변 일대를 그려보게 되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이렇게 멋진 타워, 지금 광저우 타워도 또 보여드릴게요. 광저우 타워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제 재작년에 여기를 방문해서 봤는데 너무너무 멋있어요. 이 안에 이 조명도 되게 멋있게 잘 돼 있고, 이거 조금 제가 보여드리는 자료가 조금 미흡하네요. 더 많은 사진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그래서 여튼 이런 타워를 건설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이번 이 차 방문을 한 거고요. 자, 두 번째, 새만금 국제공항이 이제 본격적으로 건설에 돌입했습니다. 지금 국가 예산 확보도 마쳤고 항공 인프라 확충에도 노력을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화포지구와 지금 놓고 많이 비교가 되다가 이제는 드디어 결정이 된 거죠. 군산공항에서 지금 더 옆으로 더 확장이 되는 거고, 어, 보시면 화포지구와 김제공항 부지 이렇게 많이 고민을 했지만 장애물이나 뭐 접근성, 환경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새만금 후보지로 선정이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기사를 보셨으니까 나라에서 이렇게 진행한다는 건 일단 보시고요. 어, 그리고 이거에 대한 또 자세한 자료도 많이 더 추가로 찾아보시길 또 권해드립니다. 자, 지도로 한번 볼게요. 자, 군산공항이 여기 위치해 있는데 여기서 확장해서 새만금 부지 내로 더 이제 크게 공항이 들어가는 거고요. 정말 뭐 동북아시아의 중심이 되고 뭐 사 차 산업혁명 기지가 된다 이런 게 저는 사실은 뭐 이 년, 삼 년 전만 해도 어, 좀 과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정말 이젠 점점 그게 실현이 되고 나라에서 계획을 하니 그게 실현되는 돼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도로망도 다시 한 번만 또 보여드릴게요. 동서 일 축 현재 벌써 이제 지금 다들 차들이 다니고 있죠. 동서 이 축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지나가는 김제까지 들어가는 이게 내년이면 완공이 되고 개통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어, 삼 축 같은 경우도 육 차선 이상이 되는 육 차선 또는 사 차선과 육 차선을 뭐 많이 포함하고 있는 자동차 전용 도로로 운영되고 있죠. 방조제가 남북 일 축입니다. 남북 이 축이 여기 하서면 의봉리를 따라서 군산공항 쪽으로 올라가는 게 남북 이 축도 지금 현재 공사 중이죠. 이천이십이 년이면 완공이 됩니다. 그리고 부안군 시내를 관통해서 음, 창북리를 통해서 김제와 그 군산까지 올라가는 남북 삼 축, 삼 축 계획만을 앞두고 있죠. 이 도로만 되면 모든 격자망 도로가 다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강조했던 착공에 들어가는 것들이 어, 항만 더 추가 이제 착공에 들어갈 것이고, 새만금 수마, 그 스마트 수변도시, 그리고 신시아미, 신시아미도 개발, 그리고 여기에 그 이거 뭐죠? 음, 박물관, 새만금 박물관도 이제 추가로 지금 이제 내년에 착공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너무너무 말할 게 많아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기사화해서 정리해 드렸고요. 음, 일단 이렇게 보시면서 마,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제가 화면을 준비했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제가 다시 한번 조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 기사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늘 지도만 봐도 새만금만 바라봐도 너무 가슴이 뛰고 뭐 제가 투자를 해뒀으니까 그렇겠죠. 여러분들도 이런 기사나 그리고 이제 뭐 어느 나라에서 방문, 그리고 우리가 지금 예산이 확보돼가는 거, 예타 면제되는 거, 이런 기사들을 보고 너무너무 가슴 뛰는 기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이거는 어, 돈 넣고 돈을 벌어가는 <laughs> 그런 구조죠. 나라에서 운영을 하는 거고, 나라에서 이렇게 큰 그림으로 우리나라 예산도 많이 투입을 하지만 이렇게 투자도 많이 받고 있고, 세계의 불굴의 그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이 지금 놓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나라 땅으로 우리나라 분들이, 그리고 아직 토지를, 토지로 돈 못 버셨던 분들이 저는 더욱더 돈을 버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투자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